안녕하세요. 이제 팬미팅이 곧 코앞으로 다가와서 물, 팬미팅에 필요한 물품을 싸가라고 합니다. 제가 준비한 물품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일단은 저, 저희, 저희 팬미팅에 이제 콘서트나 팬미팅 갈 때 팬분들께서 굿즈들을, 비공식 굿즈들을 만들어 주세요. 그래서 그 비공식 굿즈 답을 화일, 투명 화일 챙겨주시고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응원봉. 응원봉도 이제 페어링 해, 하셔서 건전지도, 건전지도 여분으로 세 개, 이게 에이에이, 에이 세 개거든요. 에이에이에이 세 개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티켓. 이제 콘서트, 아니 콘서트 자꾸 팬미팅에 들어가시려면 티켓이 있어야겠죠? 티켓하고 신분증 본인, 본인 확인용 신분증 티켓을 챙겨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가면 그 핸드폰 배터리가 소진이 될 수도 있으니까 개인적인 보조 배터리 챙겨주시고요. 그리고 저는 항상 팬미팅이나 콘서트를 가게 되면 이제 팬분들하고 그 예절샷을 찍어요. 그래서 이쁜, 귀엽고 이쁜 포카 케이스나 아니면 꾸, 구겨지지 않게 방지하는 포카 케이스를 이렇게 가져갑니다. 그래서 가서 팬분들하고 같이 응원봉하고 예절샷을 찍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요즘 너무 더워요. 그래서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예산 영배 오빠 손, 손선풍기도 챙겨주시고요. 그리고 햇빛이 너무 뜨거워요. 올림픽홀 제가 공연을 갔을 때 너무 더워서 그때 이제 양산, 양산 아니면 우산 하고 모자를 챙겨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뚝 너무 더우니까 뚜껑이 다 달려있는 페트병 그리고 얼음물을 챙겨주시기 바랍니다. 꼭 뚜껑이 있어야 돼요. 안 그러면 이제 그 콘서트 내부에 반입이 불가하더라고요. 그리고 비닐봉지, 이거는 이제 그 개인용 쓰레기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비닐봉지는 가져가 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가서 출출할 때 먹을 수 있는 간식 같은 거, 쬐끄만 것들을 위주로 이제 콘서트 하기 전, 들어가기 전에 미리 섭취하시고 가시, 응원하시는 게 좋아요. 이게 완전 진짜 응원하는데 체력을 보충해주는 그 역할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지갑, 굿즈 살 지갑이다 아니면 이제 이렇게 신분증을 보여줘야 될 저기가 있더라고요. 그 비스테이지 멤버십이라 신분증을 보여줘가지고 그, 그 한정판 카드가 굿즈 이제 더블랙, 더블랙 레이브에서 이제 나, 나눔을 해주시는 거 받으려면 이제 신분증도 필요하고 또 공연장 들어갔을 때 신분증하고 티켓이 필요하니까 지갑 있어야 되고, 그리고 이걸 쌀갈 그 가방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최소한 짐을 줄이고 가시는 게 좋아요. 제가 콘서트를 그래도, 그래도 몇 번 다녀봤기 때문에 짐은 진짜 최소한 줄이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폰에 있는 저장 공간 관리를 미리 하시고 가시는 게 좋아요. 물론 이제 콘서트 내에서는 이제 촬영 금지라고 했는데 콘서트 하기 전에 이제 외부 사진이나 팬들하고 모여서 뭐 여러 봉을 같이 찍는다, 아니면 동영상 같은 걸 촬영할 수도 있으니까 저장 공간을 늘려가지고 가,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